어머님들 정말 정말 잘할 수 있어요. 저는 온 마음을 다해서 응원을 해드립니다. 하실 수 있는데 숨어 있었던 것 뿐이에요. 나오세요, 이제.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우리 어머님들 그 자존심을, 자존감을 지켜드릴 수 있는지를 더 얘기해 볼까 해요. 여러분, 제가 편하게 이야기할 테니 여러분도 커피 한 잔 가지고 오셔서 편하게 들으셔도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반입니다. 제 채널을 지금 보시는 분들이라면 영어 잘하고 싶으셔서 오신 분들이죠. 여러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이 제 채널을 보고 계시지만 아무래도 분석표를 보면은 제가 아이를 둔 엄마이다 보니까 자녀를 둔 어머님들의 이 분포도가 꽤 높은 편입니다. 오늘은 제가 성차별하는 건 아니고 저처럼 어머니이신 분들께 영어 공부 어떻게 하고 계신지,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좀 이런 마음가짐을 다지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눠드릴까 해요. 우리 우선 재밌는 영상 하나 좀 보고 갈까요? 곧 보실 영상은 7살 때 캐나다로 이민을 간 감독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원본 영상에 남긴 감독의 영어 메시지를 번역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7살 때 캐나다로 이민을 갔고 흔히 그렇듯 부모님보다 훨씬 빠르게 영어를 배워 가족을 위한 통역사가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은 흔한 일이고 처음에는 어른 놀이를 하는 것처럼 재밌을 순 있겠지요. 하지만 때로는 아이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어린아이가 가족을 위해 통역해야 하는 복잡한 현실을 담은 작은 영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순수한 일처럼 보일 수 있지만 돌이켜보면 불편한 기억이 될 수도 있는 이 경험에 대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딸! 뭐래?
Hello?
뭐래? 뭐래? 왜, 뭐래? 뭐래, 뭐래? 야, 뭐래? 어?
I'm talking to my mother. And Sophia.
뭐래?
뭐래?
어떠셨어요? 좀 충격적이지만 그리고 좀 한켠이 씁쓸하고 좀 그런 영상을 먼저 보여드리긴 했지만, 이런 이유는 지금 현재 제가 줌 수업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뵈니까 어머님들의 질문을 듣고 또 현실에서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 아무래도 한국 어머님들을 뵙게 돼요. 목격하게 되고. 그러면 이런 상황 비일비재합니다. 제가 제 줌 수업 얘기하는 것부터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 어머님들을 뵈면요, 와, 이분들이 어떻게 이 끼를 숨기고 살았을까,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 진짜 여성이, 제가 페미니스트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은 자녀를 키우다 보면은 주 양육자가 돼서 아무래도 어머님들은 아이 교육에 막 다 전심 전력을 다해서 다 퍼부어 주시잖아요. 아, 그것도 아까워요, 솔직히. 그렇게 영어 공부하시고 싶고 이렇게 똑똑하시고 잘하실 수 있는 분들이 어떻게 숨기고 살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훌륭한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런데 대부분은 제가 보여드린 영상에서 좀 안타까운 모습이지만 그렇게 하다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문턱만 넘을까 말까 왔다가 다시 갔다가 이런 마음 때문에 포기를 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 이유가 대부분 아이들 그리고 남편들이 이유가 됩니다. 어머니들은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희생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방면에서는 어떤 분들은 이유로 삼기도 해요. 포기의 이유. 그런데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이 정말 굶어 죽지 않아. 물론 돈은 조금 아까울 수 있어요. 저도 계산기 두들기고 가계부 쓰는 사람인데 그걸 왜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아이들 하나 학원, 두 개 학원, 세 개, 네 개, 아, 이것도 하면 좋대 해서 자꾸 그거를 add up해서 올려가지 마시고요. 야, 너 두 개 배웠으니까 하나는 엄마 영어 공부하란다 하고 과감하게 어머니들 영어 공부하세요. 밖에 나가서 아이 앞에서 영어 못해서 문제 해결 못해서 자존심 상해서 막 밥도 안 넘어가고 울고 싶고 나 너무 작아지는 것 같고 이렇게 자꾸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마세요. <laughs> 정말 제가 너무 답답해서 어머니들께 꼭 말씀을 드리는데요. 또 이러다 보면 알겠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다가 싼 길을 찾아가요. 싼 거, 저렴한 거. 그러다가 가다 보면 또 무료 강의를 찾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무료가 좋으세요?
아, 무료, 그래, 공짜로 받으면 뭐 나쁠 건 없겠죠. 하지만 그게 사람의 본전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세요. 아이들도 비싼 과외 선생님 붙이면은 결석하면 어머니들 막 난리 납니다. 애들한테 소리 지르고. 그런데 본인은 정작 무료 강의를 들으면 온갖 것이 다 핑계가 돼서 포기하게 돼요. 오늘은 날씨가 비가 오니 추우니 이따가 우리 애들 뭐 해야 되니 맛있는 거 해주고 모든 게 포기를 할 이유의 1순위가 돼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돈을 쓰시잖아요? 그러면 포기를 안 할 이유가 돼요. 왜냐하면 본전이 아깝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더 선순환의 구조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왜 다른 거는 그렇게 돈들도 잘 쓰시면서 왜 여러분 영어 때문에 자존심 그렇게 상하고 문제 해결 못해서 동당거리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 여러분의 귀한 자존심보다 그 영어 학원비가 더 비쌀까요? 아무렴. 저는 그래서 제가 좋은 선생님들도 추천해 드렸지만은 유튜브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돈에서 내가 좀 경제적으로 힘들다 하시면은 좋은 선생님 유튜브 끈기 있게끔 시간에 대한 투자라도 아끼시면 안 됩니다. 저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돈 아끼고 영어 공부 안 하고 시간도 아끼고 해서 아이들한테 다 쏟아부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냥 탁 까놓고 말씀을 드리면 아이들이 그거를 알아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정말 그렇게 믿으세요? 저도 애들 키우지만 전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왜 믿지 않냐고요? 제가 그랬거든요. 여러분, 우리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부모님이 해주시는 전폭적인 그런 지지와 희생을 우리가 진짜 알아들이면서 거기에 대한 대가를 다 갚았냐고요. 우리 그렇게 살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이 아이들 친구들 데려와서 playdate 하고 아니면 부모님들, 학부모님들 미팅하고 선생님과의 만남하고 그때마다 벌벌 떨고 아니면 주눅 들어있는 그런 어머님의 모습 정말 보여주고 싶냐고요. 우리 그거 진짜 아니잖아요. 얼굴은 예쁘게, 가방은 명품, 뭐라도 해서 가셨는데 정작 내가 뭔가 텅텅 빈 느낌으로 돌아와야 한다면 그거 어떻게 하실 겁니까? 저는 제발 이제는 여러분들 그 비싼 자존심 그렇게 딴 데다가 한 번에 그냥 소비적으로 쓰지 마시고 투자가 될 수 있는 방법으로 돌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세요, 여러분. 아무래도 제가 더 가깝게 우리 어머님들을 뵙는 일은 줌 수업을 통한 그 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면 상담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있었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로 갈 것 같지요, 여러분? 물론 솔루션을 드려요. 그런데 결국 눈물바다가 되는 일들이 그렇게 많아요. 그렇게 똑똑하시고 지적이신 그런 분들이 마음도 따뜻하고 왜 우시겠어요? 분명히 뭔가가 상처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게 <laughs> 좀 마음이 아픈데 그냥 외부인은 욕 한번 하고 말면 속은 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잊으면 되죠. 그런데 자식한테 받은 상처가 너무 큰 거예요. 해외에 특히 나가서 계시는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영어가 공용어니 영어로 해결을 하셔야 되잖아요. 문제 해결하는 것도 스트레스인데 아이한테 그거를 부탁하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왜냐하면 언어적으로 봤을 땐 이 아이가 더 나은 것 같은 거죠. 하지만 어머님들, 우리가 성인으로서 해결하기도 복잡해 죽겠는 이 문제를 언어 하나 영어로 간다고 아이들이 그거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정말 믿으시는 거 아니죠. 정말 믿으셔도 안 됩니다. 제가 또 하나의 많은 목격 사례는 바로 이런 경우들 때문에 아이와 어머니가 테라피를 받는 경우예요. 이게 아이 쪽에서는 엄청나게 스트레스인 거예요. 그리고 어머님은 또 아이와 벽이 쌓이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전문가 분들은 그 부분을 잘 아실 거라고 저는 더 생각을 하는데요. 거기까지 뭐 갈 거 있습니까? 내가 영어밭에 와서 계시다면은, 그리고 영어를 하셔야 되는 입장에 있으면은 그냥 꾸준히 하셔야만 합니다. 단 방향은 올바르게 잡고 가셔야 된다고 제가 몇 차례 귀에 딱지가 않도록 강조를 해드렸어요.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결론은 문제 해결이었잖아요. 그때마다 어머님이 하셨던 거는 해결책으로 아이한테 의지하거나 사실은 해결책 아니었죠. 그거는 비겁하게 등 뒤에서 숨은 거예요. 제가 너무 말을 세게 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아이가 버릇이 없어서 우리 애들은 내가 한국어로 다 해도 착해갖고 영어로, 좀 그런 말씀은 좀 참으십시오. <laughs> 하시고 싶어도 참으세요. 아이가 엄청나게 정말 참고 버텼을 겁니다. 어머님 그러시면 진짜 안 되세요. 그 해결할 수 있는 작은 문제조차 작은 그 등 뒤, 숨을 곳도 없는 등 뒤에서 숨으면 우리 안 됩니다. 어머님들이 때로는 얼굴 붉어지고 부끄럽고 목소리가 안 나와도요, 이 영상에서 보셨던 그 작은 상황 상황마다 한 번씩 부딪히셔서 나아가 보세요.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정말 막 상황만 되면 이게 분신술 있죠. 한 100만 명 <laughs> 손오공처럼 해서 막 손잡고 나가드리고 싶을 정도인데, 사실 그러지 않아도 어머님들 어머니시잖아요. 뭐든 하실 수 있습니다. 과외 4개, 5개, 6개, 그거 우리 이제 그만하고 어머님이 한두 개 좀 빼셔서 어머님 스스로에게 좀 투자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또 그러실 수 있어요. 챗GPT 있어서 이제는 뭐 다 번역해주고 돌릴 수 있다. 그렇게 믿으신다면은 선생님 만나실 때, 아니면 학부모 만날 때, 아이들 친구들 올 때 계속 그렇게 챗GPT 돌리면서 사시면 됩니다.
저보고 또 쌀쌀맞게 말한다 <laughs> 비판하지 마시고 그걸 원하신다고 하니 그러면 그렇게 하셔야겠지요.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고 하면 아닌 그 모습 반대로 가세요. 올바른 길로 가실 수 있잖아요. 정말 정말 잘할 수 있어요. 저는 온 마음을 다해서 응원을 해드립니다. 하실 수 있는데 숨어 있었던 것 뿐이에요. 나오세요, 이제. 제가 응원해 드릴게요. 오늘 얘기 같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